자, 일과 본문 한번 살펴보자. Mottos, 그치? Words of wisdom. 어떤 지혜의 말들, 이런 뜻이란 말이야. 음, 지혜의 말씀, 말들, 이런 뜻이야. 자, class mottos, words for school life. 즉, 이 class mottos는 뭐겠어? 이제 급훈, 이 정도 되겠지, 급훈. 학교 생활을 위한 말들, 이런 뜻이겠지. 자, 오늘 민지와 그녀의 그부들은 are going to, be going to 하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뜻이단 말이야. Be going to 부정사. 근데 뭐 하냐면 pick. Pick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선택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야. 선택할 것이다. 뭐를요? 어, class motto, 급훈을 for English class, 영어 수업을 위한 급훈. Let's read about 나오지. Their three different mottos에서 그들의 세 가지 다른 좌우명을 한번 읽어보자. Let's는 뭐야? Let's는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와서 뭐뭐 하자 이런 뜻이지. 음, 한번 읽어보자 이런 얘기야. 자, 민지가 뭐라고 했냐면 It's not hard work. It's working hard. 자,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뭐? It's working hard. 그것은 열심히 일하는 것이다. 야, 이게 뭔 소리야? 응? 뭐야 이거? 응. 헷갈리지, 그지? 음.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어, 의미하는 것은 working hard. 요걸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 working은 동명사로 쓰여가지고 이 ing가 동명사, 뭐뭐 하는 것. 알았어? 이걸 나타내는 거야. 그럼 열심히, 여기서 hard는 말이지, 열심히 이런 뜻으로 쓰인 부사이고, 부사. 부사라는 게 뭐야? 부사라는 게. 부사가 하는 주요 역할은 뭐야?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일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일하는 것. 이지만, 일한다는 동사 의미가 있으니까 열심히 일하는 것. 이렇게 뜻이지. 그러면, hard, 얘에서 hard는 뭐야? 어려운, 이런 형용사야, 이놈은. 형용사가 역할은 뭐야? 이렇게 명사로 쓰지. 이거는 일하다가 아니라 얘는 어떤 어떤 일, 이런 명사로 쓰인 거야, 또. 그럼 일이라는 걸 나타낸 거니까, 명사니까, 얘는 형용사가 되는 거야. 어려운 일. 오케이? 어떤 일이나 작업, 뭐 해내야 되는 일, 뭐 이런 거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인가 다시 한번 어떻게 되는지 잘 보자. 요거 잘 이해해야 돼.
자, 여기서 이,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it이 나타내는 게 뭐라고? Working hard라는 말을 나타낸다고 그랬어. 열심히 일하는 것. 오케이. 얘 둘 다 나타내는 건데, 그럼 여기 it 대신에 요게 여기로 들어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럼 이렇게 되지. 열심히 일하는 것은, 그렇지? Working hard. 열심히 일하는 것은 is not hard work. 어려운 일이 아니다. 알았어? 음. 그것은 뭐냐? 열심히 일하는 것이다. 오케이? 자, 잘 생각해봐. 이 문장을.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기 때문에. 무슨 의미인가? 자, 그럼 결론적으로 말이지. 아, 이 모토가 말하는 것은 열심히 일하는 것, working hard, 열심히 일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오케이. 열심히 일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라는 거야. 좋았어. 자, 나의 그룹은 해봤습니다. 놀아, 놀았다는 게 아니라 뭘 가지고 놀았다 해도 되고, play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 With the word hard. Hard라는 그런 단어, 단어를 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이런 뜻이야. The first hard, 여기 첫 번째 hard는 means, 의미합니다. Difficult, 어려운. 오케이? 얘는 어려운이란 뜻이다, 이거지. Second one. 야, 이 one은 요 hard, 두 번째 hard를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hard는 means, 의미합니다. With a lot of effort. 이게 열심히 이런 뜻이야. 많은 노력을 가지고 이런 뜻이니까 이게 열심히라는 의미야, 이게. 오케이? With a lot of effort가 여기 들어간다라는 이 표현을 한번 우리가 반드시 봐놔야 되겠다 이거야. 어, 그리고 여기 difficult다라는 것도. So, 그래서 이 모토는 의미한다. 뭐를? That절을요. The most important thing is doing our best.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 Is 뭐냐면 doing our best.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오케이. 얘도 역시 동명사야. 뭐뭐 하는 것. 오케이. 이 동명사가 이 단원에서 배워야 할 주요 어법 중에 한 가지지. 자, let's 뭐뭐 하자. Try our best. 최선을 다하다. 자, do our best도 최선을 다하다고 try our best도 최선을 다하다. 이런 뜻이야. In this English class. 영어 수업 시간에 최선을 다하자. 이런 뜻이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민지의 좌명을 한번 살펴봤어.
자, 이번에는 이제 유진이의 좌우명을 보자. All for one and one for all. 야, 좀 어려워, 그지? 자, 하나를 위한 모두, 모두를 위한 하나. 이게 뭔 소린가 보자. We thought that. 자, 이 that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러나 이런 거를 접속사. 접속사가 뭐야? 접속이라는 게 이어주는 말이다. 이런 뜻이야, 접속사는. 뭘 이어줘요? 이쪽에 있는, 자, 주어와 동사. 그리고 이쪽에 있는 주어와 동사를 이어주는, 자, 이렇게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that이다. 오케이? 얘는 무슨 뜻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우리는 생각했다. 그 생각의 내용이 뭔지를 뒤에서 나타내 주는 거야. 오케이? 별로 어렵진 않아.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our class motto. 우리의 급훈, 급훈은 should bring all of us. 우리 모두를 together, bring together 하면 꼭 외워놔야지. bring together 뭐야? 합쳐주다, 모아주다, 뭐 이런 뜻이지. bring together. 모으다, 이런 뜻이 됩니다. 우리를 한데 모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급훈이라는 게. We finally found. 우리는 마침내 발견했다. A good one. 이때 one은 말이지. 자, 앞에 나온, 앞에 나온 명사를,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해 주는 거야. 어? 여기서 앞에 나온 명사가 뭐였을까? 모토를 얘기하는 거야. A good motto. 그럼 뭐, 왜 one으로 써요? 자, 우리도 그렇네. 야, 우리가 급훈은, 급훈은 뭐 우리를 모아줘, 우리나라 말로 한다고 생각해봐. 급훈은 우리를 다 한데 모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마침내 좋은 것을 찾아냈어요. 이러지. 좋은 또 급훈을 찾아냈어요. 뭐 이렇게 또 급훈, 급훈이라는 말을 반복하진 않을 거야. 영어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one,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one, 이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좋은 모토, 급훈을 찾아냈는데요. 모토를 영화에서 자, with this motto. 자, 이 그 좌우명을 가지고 또는 이 좌우명과 함께 we will work together. 우리는 함께 일할 것입니다. As a team. 자, 이때 as는 뭐뭐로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a team, 한 팀으로서 이런 뜻이야. 어휴, 니들이 좋아하는 to부정사가 나왔어. 여기서 to부정사는 무슨 뜻이야? 뭐뭐 하기 위해 이런 뜻이야. 그럼 뭐 하기 위해서야? Make a great class. 아주 좋은 반을 만들기 위해서 팀으로서 will work together 할 것입니다.
오케이? 음. 자, every one of us. 우리들 중에 모든 사람. 자, every one of us. 우리들 중에 모든 사람이 will help one another. 서로 서로. One another 그러면은 서로 서로를 이야기하는 거야. 서로 서로 도울 거다. I think. 다음에 여기 뭐가 생략돼서 주어 동사 나오고 our school life will be 하니까 여기도 주어 동사 에스브이로 표시해보자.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왔어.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that이 생략된 거다. 오케이? 여기 요 that도 생략이 가능해요. 오케이? 자, 나는 생각해 뭐라고? 우리의 school life가 학교 생활이 will be easier, 더 쉬워질 거다. 그리고 happier, 더 행복해질 거다. With this motto, 이 모토와 함께. 오케이? 이 모토가 있어서 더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잠깐 살펴볼게. 아, 여기 이제 전치사 with라고 하는 게 들어갔고, 어, 여기도 with라고 하는 게 들어갔네. 그래서 또 마침 또 with this motto, with this motto 이거 똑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전치사 as라는 것도 한번 다룰 필요가 있겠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은 뭐였다? 여기 이렇게 접속사 that이라는 게 여기 있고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와 학교에서 이제 서술형 문제로 that을 활용해서 서술형 문제로 나오는 그런 문제가 나올 수 있겠지. 근데 영어 홀리그라운에서 연습을 많이 했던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지훈이의 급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아, 이제 지훈이를 보니까 말이지. Always smile. Both study and play. Can do anything. 이게 뭐야? 항상 웃어라. 그 다음에 study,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해라. 그렇지? 그 다음에 can do anything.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야. 자, our class motto. 자, 우리의 급훈은 어, should be A B C. 오, 여기 딴 거지, 그치? A B C. The motto A B C is very special. 매우 특별합니다. Because, 왜냐면은 each letter means something. 각 letter가, 각 편지가, 이게 아니지. letter는 어떤 글자를 얘기할 때가 있다고. 여기서 각 letter는 뭘 나타내냐면 A와 B와 C를 나타내는 거야. 요걸 얘기하는 거야. 요 각 글자가 means something, 무엇인가를 의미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제 특별하다. A, B, C가 이런 이야기란 말이야. 그래서 A is for always smile. 자, is for 하면은 무엇의 약자이다. 무엇을 줄인 거다. 이렇게 보면 또는 무엇을 상징한다. 이렇게 봐도 돼. 상징한다. 뭐를 항상 웃어라. B는 is for both study and play. 자, 여기 both가 있고 여기 and가 있다라는 걸 한번 봐놓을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 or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걸 눈여겨서 봐두시기 바랍니다. 뭐다고? 다시 한번 여기 or이 들어가면 안 돼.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해라. 둘 다 해야 되는 거지. C is for can do anything. 뭐든 다 할 수 있어 를 얘기한다. 얘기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여기 보니까 why don't we, why don't we 이렇게 나와 있네. Why don't we? 자, why don't we 하면은 상대편한테 처음 같이 뭐 하자라고 하는 거야. 우리 같이 뭐 뭐 하는 게 어때? 뭐 이런 의미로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뭐 뭐 할까? 이런 얘기야. 오케이? Always smile, study hard and play hard. 오케이? 항상 웃고 공부도 열심히 놀기도 열심히 하는 게 어때? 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we can do anything. 자, 여기서는 그 다음에라기보다는 문맥상 뭐 그러면, 그렇다면 뭐 이 정도 의미로 볼 수 있겠네. 그렇다면 we can do anything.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In my opinion. 자, 내 의견에는, 내 생각에는 we'll make a happier and healthier class with this motto. 자, 우리는 자, a라는 게 나왔으면 뒤에 뭐 어딘가에는 뭐가 나오는 거야? 단수 명사가 나오죠. 단수 명사. 근데 happier는 더 행복한, 그리고 더 건강한, 이건 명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클래스가 명사지. 반. 그러니까 아, 여기까지가 덩어리구나. 오케이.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반을 만들 수 있다. With this motto. 이 좌우명과 이 좌우명, 이 급훈과 함께. 오케이. 그러니까 뭐, 뭐야. 뭐, 항상 웃고 공부도 열심히, 봐봐. 항상 웃고 공부도 열심히, 놀기도 열심히, 그리고 뭐든 다 할 수 있어. 그럼 장땡이잖아. 그렇지. 최고지 뭐. 그러니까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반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이런 모토를 가지고서. 오케이. 자, 지금까지 일과 본문에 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수업 시간에 음, 주저하지 말고 음, 질문하고 욕 먹어. 음, 욕 한번 먹는 게 낫지, 그지? 모르는 것보단. 수고했어.